이화 왜인지 가고 싶다.
이화 뇌인지 가고 싶다.
이화하고 심리?
심리학과로 와. 역동 심리
역동.
섹시 브레인!
해방 이화 전 와!
공박!
안녕하세요. 세 시간 전에 인천공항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튀어온 <laughs> 일사학번 심리학과 전공 이지현입니다.
저는 심리학과 일사학번 노하은입니다.
네, 저는 뇌인지과학 전공 일 호 학번 주아란입니다.
저는 뇌인지과학 심화 전공하고 있는 일 호 학번 이학원입니다.
부터 할게요.
주사위 던져주세요.
주사위. 무인도! <laughs> 뭐야, 어떡하죠?
무인도가 상대방의 엠비티아이 맞추기.
오,
오. 근데 너무 잘 알고 있어가지고 한번 맞춰볼게요.
네.
음, 일단 앞에는 E.
네, 맞아요.
어, 오케이. 그 두 번째가 N?
네, 맞아요.
오! <laughs> 잠시만. E N T?
네, 네, 맞아요.
잠시만, 너무 이건 진짜 우리 초면이에요? E N T P.
네, 맞아요. 네, 저 이엔티피예요.
근데 저도 이엔티피예요.
이엔티피예요? 아니, 방금은 원래 서로 잘 지내잖아요.
네, 그래서 이엔티피. 와.
네.
뇌인지학과는 뇌를 연구하는 학과이다.
맞습니다.
진짜 정확하게 설명한 것 같네요.
네, 핵심만.
뇌인지 커리큘럼은 사회과학적으로도 연구할 수 있어서 뭐 사회과학과 뇌인지과학 전공이라는 수업도 있고 neuroimaging으로 연구하는 방법도 있어서 imaging이라는 수업도 있고 생명과학적으로 뇌를 연구할 수 있어서 신경과학 실험실습이라는 수업에서 분자적인 어, 방법으로 뇌를 연구할 수도 있고요.
이런
뇌 의학 약학적인 면에 초점을 두어서 기능적 신경해부학이라는 의과대학 신경계와 뇌 부분 파트랑 동일한 강좌를 또 수강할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은 뇌라는 주제로 여러 가지 방법론에서 접근하는 수업들이 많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키워드 세 개로 학과 설명. Oh my god. 제가 생각하기에는 뇌과학, 그리고 사람, 그리고 마음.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연구를 하는 학문인데 뇌과학적인 면이 좀 더 강해서 저는 이렇게 세 개의 키워드를 한번 뽑아봤어요.
의도하진 않았지만 뇌, 인지, 과학적입니다. 뇌라는 이제 물질에 훨씬 초점을 맞추어서 과학적으로 연구한다고 했기 때문에 뇌, 인지, 과학적 가겠습니다.
사실 아직까지 뇌인지과학이 사람들한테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아서 편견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게 뭐냐, 그런 과도 있냐 이런 말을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쵸.
학부에서는 최초로 한국에 성립된 과라 가지고 더 다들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요.
오. 삼.
카드! <laughs> 저 자꾸 이런 것만 뽑히는 거죠?
특이한 것만 돌리시네.
자, 저희가 심리 뇌인지 학과라서 특별히 심리 테스트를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laughs> 진짜 특이한 것만. 네. 어, 오. 이 심리 테스트는 컬럼비아 대학교 심리학과에서 만들어져 현재 그 타당성 인증 과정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화려한 크루즈 여행을 즐기던 당신, 당신 급작스런 사고에 배가 침몰하고 맙니다. 눈을 떴을 때 당신은 홀로 무인도에 떠내려와 있었습니다. 목숨은 건졌지만 시간이 꽤 지나 배가 무척이나 고픈 상황에서 저 멀리 물 위에서 작은 뗏목이 내려옵니다. 뗏목을 건져보니 음식이 실려있다고 할 때 당신이 발견한 음식은 일. 짜장면, 이. 치킨, 삼. 스파게티. 하... 일단 제일 땡기는 건 <laughs> 일 번이에요.
다 풀 것 같아.
왜냐하면 지금 한식이나 중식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양식이라고는 생각이 안 들어서 일단 일 번 짜장면 선택하겠습니다.
아,
최악의 상황에서 <laughs> 짜장면을 선택한 당신, 느끼한 음식을 잘 먹는 편이군요. 맞습니다. 그러나 기름지고 짠 음식은 몸에 좋지 않다는 사실, 당신의 건강을 위해 입맛을 조금 싱겁게 바꿔보... <laughs> 뭐야 이거?
이게 심리 테스트예요?
이게 뭐예요?
나.
이거 누가 만든 거예요?
디자인과
아!
진짜 재밌어요.
디자이너.
어, 좀 버겁다. <laughs> 그 다음.
아, 저. 저는 치킨 하겠습니다.
치킨, 치킨, 치킨.
치킨. 모두가 사랑하는 치킨을 선택한 당신. 알고 보니 인싸였군요. 모두가 사랑하는 치킨처럼 모두가 사랑하는 인기쟁이인 당신. 조금 부러워지는걸요?
이거 콜롬비아 대학교 맞아요?
어, 네. 을 좋아한다.
아, 진짜 웃겨.
난 인.
우리 과 실습이나 실험 소개.
오.
어, 저희 과 실험이나 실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신경과학 실험 실습, 좀 더 생물학적인 베이스가 깔린 실험 실습으로,
맞아요.
뭐 디엔에이를 추출하거나 뭐 다른 분자 생물학적인 그런 걸 하거나 아니면 또 쥐 뇌 절편을 관찰을 해서 주요 뇌 구조물을 저희가 파악을 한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아틀라스를 작성을 하기도 하거든요.
두 번째는 뇌인지과학 응용 실험 실습, 인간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위해서 필요한 엠알아이라던가 티엠에스, 이이지, 뭐 아니면 인지기능 검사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만약 대학원 생각이 있으시다면 꼭 들어보시는 걸 추천하고 있어요.
음, 질문해도 돼요?
네.
쥐 실험은 진짜 쥐를 가지고.
진짜, 진짜 쥐 뇌.
네, 진짜 집이다.
<laughs> 쥐 뇌는 주름이 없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 신기하다.
네, 매끈하게.
쥐가 이만할 때 뇌는
우와. 우리 과 삼십 초 안에 영업. 심리학과라는 거, 그 학문 자체가 되게, 어, 여기저기 분야에 이렇게 잘 녹아들 수 있는 학문이라서 뭐 광고 심리, 뭐 소비자 심리, 학습 심리, 이상 심리 등등 되게 이 분야가 넓어요. 그래서 심리학과에 들어오게 된다면 정말 여러 분야에서 다각도로, 어, 공부를 해볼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심리학과 와서 되게 다양한 학문을 많이 접해봤는데, 아, 일단 오세요! 일단 오면 알 거예요. 들어와!
삼.
삼. 오, 학과병이 있다면.
오, 학과병이 있다면 저희 할머니가 이제 치매로 저를 길러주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기억을 잘 못하셨는데 이제 자꾸 저한테 어느 과에 갔냐고 한 지금까지 사 년 동안 백 번 넘게 들었거든요. 그걸 이제 어떤 해마라는 물질적인 구조물에 이상이 생겼다고 이해를 하니까 조금 마음이 덜 슬펐습니다.
음.
대표진로 칠 초 안에 세 개. <laughs>
<laughs> 칠 초지.
시작. 일.
대학원, 대학원, 대학원. <laughs> 그게 사실
우와.
저희가 소속가기도 하고 저희가 바로 저희가 일기라서 아직 졸업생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음. 일기. 와.
정말 손에 꼽을 수 있는 정도?
맞아요.
뇌인지과학 대학원을 가는 친구도 있었고 이제 법적으로 연결을 시키고 싶었던 친구는 로스쿨 진학한 친구도 있었고 좀 더 어, 정신의학이나 뇌질환 쪽을 연결하고 싶은 친구들은 졸업하고 의과대학에 진학해서 이제 공부를 이어가고 있긴 했어요.
음. 음.
네.
심리 뇌인지 진학할 학생들에게 심리학과라고 보통 제 소개를 하게 되면 대부분 다 아, 그럼 그 심리 테스트 연구하는 뭐 그런 학과야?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아요. 재미있는 부분도 없잖아 있긴 했는데 과학적이고 좀 뇌적인 부분들을 많이 다루는 학문이어서 학과에서 열리는 일 학년 기초 과목들을 다 들어보고 좀 신중하게 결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심리학에 오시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실 수 있어요.
음.
다양한 심리 이론을 배우고 나라는 사람이 어떻게 형성이 됐는지 나 자신에 대한 이해가 넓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심리학을 한 번쯤 배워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심리학으로 오, 오세요.
오세요.
오. 추천하는 수업과 그 이유. 기능적 신경해부학이라는 무시무시한 과목을 추천합니다.
오.
쥐가 아니라 인간의 뇌를 이제 이 구조물은 여기, 이 회색질은 뭐, 이 뭐는 뭐, 그 구조물에 대한 기능도 배우고 그 구조물이 망가졌을 때 사람이 어떻게 변하는지 병에 대해서도 잘 암기해서 쓰면 되는 과목입니다.
하나, 둘.
오, 셋!
저 끝났어요.
축하드립니다.
와.
와, 일 등! 네, 끝!
끝.
아, 일이야.
네, 일.
대표 진로 칠 초 안에 세 개.
로 칠 초 안에 세 개.
자, 일.
아, 네, 잠시, 잠시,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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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할게요.
아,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다시, 다시 시작. 대학원 상담사, 상담 선생님. <laughs> 심리학과에 오시면 되게 진로가 다양한데 심리학을 살리고 싶으시다면 무조건 대학원을 가셔야 됩니다. 다양한 분과를 선택하셔서 많이 배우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근무하는 방법도 있고 연구원이 되는 방법도 있고 뭐 교수가 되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그 외에 심리학을 또 살리고 싶다 그러면 교직 이수를 해가지고 상담 선생님이 된다. 그리고 그 외에는 그냥 뭐 복전을 하던가 해서 기업체로도 네, 진출할 수 있습니다.
삼. 저도 끝났습니다.
예.
이 끝까지 심리 뇌인지 진학할 학생들에게.
끝까지 뇌인지 진학할 저희 학교 상담센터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아, 맞아요.
내가 상담사가 되기 전에 일단 저는 저 자신을 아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상담센터에서 이제 무료니까 꼭 상담을 받고, 아, 상담이란 이런 거구나, 이거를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하고 싶은 질문이 학과병이 있다면 특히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의 행동을 약간 주시하게 되는? 어, 이렇게 말하니까 좀 무섭긴 한데 저 사람이 어, 어떤 행동을 하겠다 또는 뭐 어떤 성향을 가진 사람이겠구나라는 거를 조금 네, 파악하게 되는 그런 네, 학과병이 있는 것 같습니다.
되게 심도 있는 학과병을 말씀해 주셨는데 <laughs> 저는 사실 게임을 좋아하는데 그 추억의 게임 단풍마을 있잖아요. <laughs> 그거
단풍 이야기.
단풍 이야기?
캐릭터 되게 여러 개 키워야 되는데 캐릭터 이름 정할 때 다 뇌주름으로 하게 되더라고요. 제 본캐는 cerebellum이고요. 뇌신경이 열두 개가 있어요.
Olfactory nerve, trigeminal, abducens 뭐 이렇게 쭉쭉쭉 열두 개가 있고 뭐 그 외에도 중요한 구조물들.
이 근데 생각보다 있어요.
아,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했어요.
빨려든다, 빨려든다.
Thalamus 막 이런 거가 시상, 뭐 해마 영어로 하면 hippocampus, amygdala 있어요.
아,
아.
그래서 좀, 좀 더 전문성을 살려서 뭐 subthalamic, <laughs> striatum 뭐 이렇게 cingulate 좀 더 전문적인 뇌주름으로 캐릭터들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대박이다. 진짜 웃겨. 음,
와.
어, 저는 과에 대한 편견 말하기.
음.
아, 저 심리학과예요 하면은 어, 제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맞춰보세요.
아, 맞아.
<laughs> 막 이거 진짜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맞아.
근데 사실 심리학은 그렇게 독심술이 아닙니다.
격공. 음.
저는 우리 과를 한번 삼십 초 안에 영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삼십 초. 자, 시작.
오, 그러니까 <laughs> 인간 마음을 과학적으로 연구하고 싶나요? 이 보이진 않지만 이 머리통 안에 있는 이 뇌가 얼마나 열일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뇌인지 과학 전공을 어, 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학부들은 뭐 아직 뇌인지 과학부가 없어요. 근데 이대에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이화여자대학교에서 학부를 뇌인지로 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대학원도 뇌인지로 하고 그렇게 되면 뇌에 대한 전문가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와. 영업 왕인데?
진짜.
<laughs> 진짜.
아, 우리 과 실습 실험 소개.
응.
음.
어, 저희 학교는 상담 심리가 유명합니다.
상담.
발달 심리도 유명하지만 직접 상담자와 내담자가 돼볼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 회기를 직접 구성을 해가지고 영상을 찍어서 <laughs> 예, 그렇게 진행할 수 있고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약간 롤플레이처럼 음, 진행을 하는 수업. 음, 알겠습니다.
상담 실습 수업입니다.
이화는 분명 뭔가가 있는 대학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겪으셨던 세상과 다른 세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화에 오셔서 꼭 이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넓히시는 계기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뇌인지과학과는 학부에 최초로 설립된 전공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모두들에게 생소한 과목이고 또 되게 부담스럽기도 하고 어렵기도 해요. 근데 그걸 꾸준히 하다 보면 나중에는 남들과는 뭔가 좀 다른 걸 알고 있구나 <laughs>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 이게 또 대학원으로 이어진다면은 여러분은 그 누구보다 빨리 뇌과학을 접하고 열심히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학교를 처음 들어왔을 때 선배님들이 이화는 다닐수록 참 좋아지는 학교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졸업을 앞둔 지금 그 말을 매년 갈수록 더 실감하게 되었고 오히려 졸업을 하고 나면 더 좋아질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이화에서의 수업, 이화에서 만난 사람들, 그리고 이화에서의 경험 등 어, 지금의 제가 만들어지기까지 참 많은 기여를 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거 궁서체로 넣어주세요. <laughs> 이화인은 우주 최고입니다.
는 우주 최고입니다.
아, 그럼 나도 평범하게 하려고.
어.
평범하게 하는
<laughs>
네.
거야.
<laughs> 이 정도는.
어. 아, 나 뭐.
빼셔도 되고. <laughs>